베르사유 궁전에는 화장실이 없었다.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었던 루이 14세의 상징, 베르사유 궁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 프랑스 절대 왕정이 극에 치닫던 시기인 루이 14세 때 지금의 화려한 베르사유 궁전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. 절대 왕정을 확고히 하기 위해 귀족들을 궁전으로 이주시켰고 500여 명의 귀족과 4천여 명에 달하는 하인이 거주하게 되었습니다. 궁전 자체의 규모는 약 2만 평에 달했고 방은 2천여 개가 되었습니다. 루이 14세는 궁전을 과시하기 위해 평민들의 출입을 허용하였고 궁전을 관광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궁전 내부에 평민을 위한 공중 화장실이 없었습니다. 왕과 귀족들을 위한 화장실과 욕실은 물론 휴대용 변기도 있었지만 낮은 신분의 사람들을 위한 화장실은 없었죠. 그래서 평민들은 궁전보다 더 넓은 베르사유 궁전 정원에서 볼일을 봤다고 합니다. 흔히들 베르사유 궁전에 화장실이 하나도 없는 걸로 오인하지만 실제로는 왕과 귀족들을 위한 최첨단 수세식 변기가 있었다고 합니다. 베르사유 궁전의 욕실에는 벽장, 두 개의 욕조, 온수와 냉수 시스템, 하수관 등을 갖추고 있었다고 합니다. 당시 기술로는 최첨단 화장실, 욕실 시스템인 셈이죠. 부르봉 왕조가 멸망하고 박물관이 개조되면서 화장실과 드레스룸을 드러내버렸기 때문에 베르사유 궁전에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없습니다.